수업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분자의 극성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자의 극성을 설명할 때요, 반드시 소금하고 물하고 기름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예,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보세요. 일단 극성을 띈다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이렇게 구분된다는 뜻 아닙니까? 그죠? 어떤 물질에서. 자, 소금이 물에 녹을 때 이 내용을 쉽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온 간의 정전기적 인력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죠? 소금 안에는 분명히 나트륨 이온과 염화 이온이 존재합니다. 아마 이렇게 붙어 있을 겁니다. 그죠? 힘이 워낙 강력해요. 자, 근데 이 힘을 뗄 수 있는 녀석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요, 의외로 물이 이 힘을 떼버립니다. 왜 소금이 물에 녹으면 소금이 많습니까? 물이 많습니까? 물이 많지 않습니까? 그죠? 이 물들이 엄청난 물 분자들이요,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결합하고 있는 Na 플러스하고 Cl 마이너스를 공격하거든요. 여기 산소 원자가 델타 마이너스 성향이거든요. 이 델타 마이너스 성향이 누굴 공격하냐? 나트륨 이온을 공격합니다. 붙어요. 붙으려고 합니다. 이 힘이 워낙 세다 보니까 갈라지거든요. 결국 이 틈이 갈라지기 때문에 결국은 나트륨이 물 분자 주변에 둘러싸이고요. Cl도 물 분자 사이에 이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러면서 떨어지는 것이죠. 이게 바로 녹는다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소금이 물에 왜 잘 녹냐 물어봤을 때 이온 간의 정전기적 인력보다 이온하고 물 분자 사이의 인력이 훨씬 세기 때문에 녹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힘겨루기야. 누가 더 센지. 힘이 센 녀석이 갖고 가는 거야. 아시겠죠? 다음 두 번째. 그렇다면 소금이 기름에 녹지 않는 이유는 반대가 되겠죠. 이온 간의 정전기적 인력이 워낙 세다 보니까 기름 분자들이 나트륨 이온과 염화 이온 사이를 알짱거리지만 결국은 기름 분자들이 이 힘을 떼어놓을 만큼 강력하지 않거든요. 무극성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요 2번 질문에 대한 답변은요, 이온 간의 정전적 인력이 기름 분자 인력보다 훨씬 세기 때문에 기름이 녹지 않는 거야. 아시겠죠? 자, 이 내용을요, 좀 더 구체적으로 극성 분자와 무극성 분자를 비교하면서 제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극성 분자는 제가 이렇게 파란색 칸으로 표시했고요. 그 다음에 무극성 분자는 빨간색 칸으로 표시했는데, 무극성 분자는 아시겠지만은 두 원자의 종류가 같을 경우는 무극성 분자로 이제 규정하잖아, 그지? 무극성 분자 같은 경우는 같은 원자끼리 결합한다든지 쌍극자 모먼트가 제로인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죠?
H2 같은 종류야. 그래서 전기음성도가 같거든요. 둘 다 빵이 될 것이고, CO2 같은 경우는 저번 시간 설명했지만 CO2는 CO하고 O 사이는 극성결합이 맞아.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벡터 힘이 서로 반대다 보니까 이 힘이 상쇄되거든요. 사염화탄소 마찬가지죠. 그죠? 네 방향 쪽으로 힘이 분산되기 때문에 이 힘도 상쇄가 된다 하는 거. 그래서 무극성 분자는 뮤가 제로입니다. 다음에 극성 분자. 극성 분자는 우리가 잘 아는 물이 있고요. 암모니아가 있고요. 그 다음에 HF가 있습니다. 즉 쉽게 말하면 힘을 다 합쳤을 때 쌍극자 모먼트가 0이 아닌 상태를 말하죠. 그죠? 분자 안에 전자가 고르게 분포하고 있지 않은 거. 예를 들면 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있고 양쪽에 비공유가 있잖아, 그지? 이렇게 구분형이 된다 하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H하고 언밸런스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전자가 고르게 분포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다음에 대전체에 의한 영향 요거 잠깐 보시죠. 그림이 조금 작긴 한데 물도 H2O인데 H가 델타 플러스 성질을 띠고 그 다음에 O가 델타 마이너스 성향을 띈다고 배웠습니다. 물론 요 두 힘하고 동등한 상태를 유지하려면요, 이게 2가 붙어야 정상이죠. 그죠? 그러니까 2 델타 마이너스의 어떤 성질을 띈다고, 극성을 띈다고. 요 물을 흘려보내면 이렇게 바로 직선으로 떨어집니다. 근데 여기다가 이제 무엇을 조금 이제 조작하냐면요, 여기 마이너스 대전체를 갖다 놓게 되면 영향을 받습니다. 마이너스 대전체는 여기 왼쪽이 전자가 많이 분포한 상태를 말하거든요. 그러면 마이너스 성향을 띠는 금속을 갖다 놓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물이 가다가 내려가면 좋은데 중간에 이렇게 휘어요. 휜다는 것은 뭔가 이끌렸다는 뜻이지, 그지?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면 뭔가 플러스 성질이 인력에 의해서 끌려간다는 뜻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물에 플러스 성질이 있다는 뜻인데 그 성질이 누구냐? 여기 H 플러스 보이시죠? 여기 수소 보이시죠? 수소. 수소가 대전체의 방향을 향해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인력이 작용하는 것이죠. 힘이 유도가 된 거죠. 그죠? 반면에 산소 같은 경우는 델타 마이너스거든요. 음극끼리는 서로 반발력 아니가. 그래서 산소 원자가 왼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극성을 띠기 때문에 가능한 실험이야. 이번엔 반대로 플러스 대전체를 갖다 놓게 되면 직진으로 떨어지던 물 분자가, 자, 플러스가 접근하니까 누가 자동적으로 반응합니까? 마이너스를 띈 산소 원자가 인력에 의해서 이렇게 휘게 된 거죠. 안쪽으로. 당연히 똑같은 성질을 갖고 있는 수소 같은 경우는 왼쪽으로 얼굴을 보고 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물이 극성을 띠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야. 즉 대전체가 음극이든 양극이든 물이 극성을 띠기 때문에 물 안에는 델타 플러스하고 델타 마이너스가 존재하는 녀석이 있잖아, 그지? 결국 물 분자가 극성을 띠기 때문에 이런 실험이 가능하다고. 물이 휩니다, 그죠? 여기 CCl4 보이시죠? 사염화탄소인데 근데 사염화탄소는 무극성이거든요. 물은 쌍극자 모먼트가 0이 아니고 사염화탄소는 이게 0이지. 그래서 CCl4를 이렇게 떨어뜨리고 있는데 옆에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갖다 대면은 둘 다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너 뭐 했니? 라고 그냥 자기 갈 길 가요. 요게 무극성 분자의 특징입니다. 극성을 띠지 않기 때문에 대전체에 반응하지 않는다 하는 거. 오케이? 자, 다음에 여기 세 가지 종류의 물질이 있는데 HCN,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포름알데히드, 세 가지 물질이 있습니다. 물어볼 수 있는 건 이런 거죠. 극성 공유 결합이 누구인가 물어봅니다. 극성 공유 결합은 말 그대로 두 원자가 다른 원자면 상관없거든. 그러면 1번 HCN 다른 원자 아닙니까? 그죠? 얘도 결국은 두 원자 사이의 그 결합이 극성 결합 아닙니까? 2번도 극성 공유 결합이고 3번도 다른 원자끼리 비교하죠. 그죠? 그래서 셋 다 정답이 되겠습니다. 극성 공유 결합. 근데 이제 극성 분자는 누구냐 이거죠. 자, 1번 같은 경우는 H하고 C하고 비교해보자. 그러면 당연히 얘가 플러스고, 그러면 셋 다 다르고 이미 N 같은 경우는 3중 결합도 포함되죠. 그죠? 여기서부터 힘이 어마어마한 거야. 이미 갭 차이가 엄청 크다고 서로가. 그래서 1번 같은 경우는 뭐 전기 음성도라든지 전자 구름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약간 몰빵된 형태거든요. 그래서 극성 분자가 일단 1번 맞습니다. 다음에 2번 같은 경우는 여기 이중결합 있잖아요. 그죠? 이중결합으로 눌러내린 형태죠. 이미 힘이 균형이 깨진 상태야. 위에 전자 구름이 엄청 크고요. 아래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줄어든 형태죠. 그죠? 그래서 2번도 극성 분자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위쪽 방향으로 전자들이 이렇게 몰려있는 느낌. 다음 3번 같은 경우 마찬가지겠죠. 위에 전자 구름이 엄청 많겠죠. 그죠? 쌍극자 모먼트가 윗방향으로 작용한다 하는 거. 2번도 마찬가지고 1번은 오른쪽. 그래서 극성 분자는 1번, 2번, 3번 되겠고, 이 말은 즉 뮤가 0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다음에 이번에 극성 분자하고 무극성 분자의 심층 비교를 한 내용인데, 먼저 녹는 점과 끓는 점을 잠깐 비교해보죠. 분자량이 비슷한 경우는 극성 분자가 무극성 분자에 비해서 녹는 점과 끓는 점이 일단 높다라고 적어보세요. 극성이 높다. 극성이. 한번 대표적으로 두 녀석을 비교해보면요. 일단 전제 조건은 잘 보세요. 전제 조건. 전제 조건은 분자량이 비슷한 경우야. 요 전제 조건을 벗어나면은 이 내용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저 분자량 보시면 대충 32에서 38 사이에 고만고만한 녀석들이야. 서로 끼리끼리 모여져, 그죠? 그리고 극성 분자의 대표적인 분자 두 개, 무극성 두 개가 나왔습니다. 녹는점을 비교해 보니까 극성이 아무리 낮아봐야 영하 114도, 근데 무극성은 200도까지 가능해요. 영하 200도. 끓는 점 보시면은 극성은 영하 85도, 무극성은 아직까지도 200대 근처로 왔다 갔다 하는 끓는 점이 되겠죠. 그죠? 이게 무극성이 이미 졌어. 졌고, 무극성이 이미 녹는 점이든 끓는 점이든 지금 진 게임 아니가, 그지? 그래서 1번은 극성 분자일 경우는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높다 하는 거. 단 전제 조건은 뭐라고? 분자량이 무극성 분자하고 비슷한 경우. 오케이. 자, 다음 두 번째. 전기장에서 배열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요것도 쉬운 건데, 여기 그림 보시면 이런 캡슐 같은 게 보이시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자, 요거를 그림은 마이너스 플러스인데 해석은 이렇게 합시다. 이때 짝대기를 델타 마이너스, 그 다음에 플러스를 델타 플러스로 일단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안에 델타 마이너스하고 델타 플러스가 존재한다는 뜻이지, 그지? 자, 극성 분자는요, 전기를 걸지 않았을 때요, 자기 멋대로 움직입니다. 뭐 방향성도 없어요. 랜덤인데, 자, 전기를 걸어주면 윗방향이 플러스 극이거든요. 아랫방향이 마이너스 극이고. 그러면 이제 극성 분자들은요, 반응을 하죠. 안에 있던 마이너스들이 전부 다 위에 있는 플러스 방향 쪽으로 향하고, 델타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극하고 반응하죠. 그죠? 방향성이 정해집니다. 근데 무극성 같은 경우는 쌍극자 모먼트가 0 아닌가, 그지? 예를 들면은 뭐 CO2 같은 경우, 자, 물론 안에는 델타 마이너스하고 델타 플러스가 존재하는 물질이지만, 그러니까 쌍극자 모먼트 값이 제로라고. 그러면 주변에서 전기를 걸어줘도 결국 쌍극자 모먼트가 제로 아닙니까? 다 합쳐보면, 그죠? 그래서 전기를 걸지 않으면 당연히 얘는 아무 일도 없고요. 그 다음에 전기를 걸어줘도 결국 쌍극자 모먼트가 제로이기 때문에 아무 일도 없는 것입니다. 사염화탄소, 그 다음에 CO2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된다고 반응을 합니다. 아시겠죠? 극성 공유결합은 있지만 쌍극자 모먼트가 0이라 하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용해성. 자, 규칙이 있어요. 극성 분자는 극성 분자끼리 잘 녹는다. 대표적으로 물하고 에탄올. 소주 같은 경우는 100% 에탄올이 아니고 물하고 에탄올을 섞은 것이거든요. 각자 극성이기 때문에 소주가 나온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미성년자들은 이거 먹으면 안 되겠죠. 그죠? 어른 돼서 가끔씩 한잔 하세요. 다음에 무극성 분자는 무극성끼리 잘 녹는다. 대표적으로 식용유에 사염화탄소를 녹인 상태를 말하죠. 그죠? 둘 다 무극성이거든요. 잘 섞입니다. 참기름하고 식용유하고 잘 섞이지, 그지? 다음에 자, 극성 분자하고 무극성은 안 녹죠. 물하고 식용유가 대표적인 예 아닙니까? 그죠? 오케이? 요 가나다의 성질을 이용한 실험이 밑에 내용인데, 먼저 헥세인은 빨간색으로 표시했습니다. 무극성이라는 뜻이고, 물은 극성이니까 파란색으로 표시했고요. 그리고 최초에 물하고 헥세인은 서로 한 통에 넣어놨거든요. 둘 다 무색이에요. 구분 안 됩니다. 하지만 밀도 차이에 의해서 밑에가 물이고 위에가 헥세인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자, 서로 무색인데 여기다가 무엇을 떨어뜨리냐? 자, 여기다가 아이오딘을 떨어뜨리거든요. 그러면 아이오딘은 참고로 무극성인 거 아시죠? II니까. 그러면 이 녀석을 반겨줄 녀석이 누구냐 이거지. 일단 물은 아니죠. 물은 극성이니까. 그러면 헥세인이 반겨줍니다. 반겨주는데 이때 아이오딘이 녹아가지고 보라색을 띠는 것이죠. 그죠? 녹았다는 뜻이야. 다음에 황산구리 오수화물 이런 내용이 있는데 뭐 명칭이 길고요. 명칭이 길죠. 그죠? 오수할 때 오는 숫자 5를 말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구리 주변에 이제 이게 뭐냐면요. 구리하고 황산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 요 주변에 물 5덩어리가 붙어 있는 거야. 요게 황산구리 오수화물입니다. 자, 이 녀석은 원래부터 푸른색 고체거든요. 이 푸른색 고체를 떨어뜨리면요, 누가 반겨주냐면요, 물이 반겨줍니다. 황산구리 자체가 이온결합 아니가, 심지어 물도 극성을 띠는 녀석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극성 분자하고 반응하거든요. 이게 물입니다. 색깔은 푸른색이 되겠죠. 그죠? 만약에 최초의 상태에서 아이오딘도 떨어뜨리고 황산구리 오수화물도 떨어뜨리면 동시에 밑에는 파란색, 위에는 보라색 형태를 가진 녀석이 나오겠죠. 그죠? 이렇게 실험이 응용이 가능하죠. 자, 이 내용 가지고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헥세인 무극성 분자에 아이오딘을 녹이면 녹죠. 녹기 때문에 둘 다 무극성 분자인 것을 알 수 있고요. 물에 황산구리 오수화물을 녹이면 결국 둘 다 극성 분자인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실험의 목적은 뭐냐면요. 둘 다 무색 아닙니까? 헥세인하고 물하고. 근데 누가 극성이고 누가 무극성인지를 확인하고 싶어. 이때 사용하는 실험이 요 실험입니다. 아시겠죠? 다음 상식. 매운 음식을 먹었을 때 물보다 우유를 많이 마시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뭐냐? 그 이유는 정말 충격적인데요. 잘 들어보세요. 매운맛을 느끼게 하는 물질이 쌍극자 모먼트가 작기 때문에 우유 속에 있는 지방 성분하고 잘 녹는다고 하네요. 그 캡사이신 아시죠, 여러분들? 매운맛을 느끼게 하는 물질. 캡사이신이, 이거를 여러분이 한번 좀 봤을 건데, 그 짬뽕 국물 아시죠? 짬뽕 국물. 짬뽕 국물에 보시면 이렇게 기름기 주황색이 둥둥 떠다니지 않나, 그지? 고추기름, 그지? 그 안에 성분이 캡사이신이야. 그러니까 물에 안 녹으니까 둥둥 뜬 거 아닌가, 그지? 그러니까 지용성 성분이죠. 거의 성질이 무극성에 가깝지 않습니까? 캡사이신이. 그래서 쌍극자 모먼트가 작은 것입니다. 매운 음식 먹었을 때 그냥 우유 마시면 된다, 이게 끝이었는데 과학적으로 분석해 보니까 쌍극자 모먼트 이 단어를 써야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거야. 갑툭튀 아닙니까? 갑자기 툭 튀어나와가지고, 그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